안녕하세요, 씨디맨입니다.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확장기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넷기어의 오르비 알비케이 팔오이라는 모델인데요. 이 제품은 무선 확장기 제품 중에서 가장 고스펙을 자랑하는 제품입니다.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고 에이엑스 육천 등급의 아주 높은 등급의 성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에요. 제품 구성을 보면 라우터와 satellite 이렇게 한 쌍으로 되어 있고요. 전원 어댑터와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디자인은 상당히 멋지게 생겼습니다. 이게 사진으로 봤을 때도 되게 뭔가 반짝반짝 했는데 저는 이게 처음에 금속 재질로 된 줄 알았거든요. 사진 보고. 근데 보니까 금속은 아닌 것 같고, 네, 모양 자체가 상당히 세련되게 빠져 있습니다. 이 안쪽 부분에 이렇게 이렇게 통풍구 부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무늬가 디테일도 들어가 있고 상당히 깔끔합니다. 다른 와이파이 뭐 무선 확장기 중에 좀 고가형들도 대부분 다 랜포트가 개수가 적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개수가 많아요. 그래서 좀 이 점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보면은 이쪽에 처음에 더블유에이엔 들어가는 부분에 이 점 오 기가 또는 일 기가를 지원합니다. 이 점 오 기가를 지원해요. 그래서 요즘은, 어, 인터넷도 점점점 일 기가 비비에스를 넘어서 이 점 오 기가, 뭐 오 기가, 십 기가 이렇게 넘어가는 추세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 점 오 기가를 직접 연결시킬 수 있고, 그러니까 뭐 이 외에도 내부 인터넷을 확장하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랜포트를 네 개나 지원합니다. 그리고 더 재밌는 거는 이 두 개 포트를 하나로 link aggregation으로 묶어서 더 대역폭을 이 기가 비피에스로 늘릴 수도 있어요. 이 제품은 satellite도 랜포트가 네 개나 됩니다. 그래서 유선 한 개 연결시키고 다른 기기 또 연결해서 또 연결시키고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많은 기기들을 연결시킬 수가 있어요. 설치해서 사용하는 과정은 무척 간단합니다. 라우터와 satellite를 둘 다 전원을 연결시켜 주고요. 라우터의 더블유에이엔 포트에는 이제 인터넷이 되는 라인을 연결시켜 줍니다. 설명서에 있는 오르비 앱을 설치를 해주고요. 그리고 오르비 앱에서 계정 로그인하고 새 장치를 찾아서 설치해 주면 됩니다. 이 설명이 한글로 떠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설치할 수 있어요. 설치가 완료됐는데요. 지금 라우터에 satellite가 한 개가 지금 연결되어 있고, 네, 더 많은 satellite를 연결시켜서 더 넓은 공간을 확장시킬 수도 있어요. 장치 관리자에 보면 이제 어떤 기기가 지금 연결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제 스마트폰으로 지금 연결을 한 상태입니다. 그 외에 뭐 인터넷 속도 확인하는 것도 되고 와이파이 분석하는 것도 가능하고요. 네트워크 맵을 통해서 지금 인터넷과 라우터는 유선으로 연결되어 있고 라우터와 satellite는 지금 무선으로 지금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확인할 수가 있고요. 와이파이 설정, 그리고 게스트 와이파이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트래픽 미터도 확인 가능하고요. 이 앱에서는 지원하는 기능들이 엄청 많지는 않지만 뭐 근데 와이파이 확장기, 네, 생각보다는 그렇게 설정할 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제 무선으로 장치가 들어와서 사용만 하면 되는 거죠.
와이파이 확장을 하고 벤치비로 속도 측정을 해보니까 다운로드는 오백칠십오 메가비피에스, 업로드는 삼백육십오 메가비피에스 정도가 나옵니다. 속도 상당히 잘 나오죠. 이번에는 부엌 끝에서 속도 측정을 해보는데요. 다운로드는 사백이십에 업로드는 삼백육십삼 메가비피에스 정도 나와서 속도는 거리를 좀 넓혀서 사용해봐도 꽤 잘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번에는 실험을 해볼 겁니다. 저 밑에, 네, 밖에 나가서 제가 집 밖으로 와이파이 신호를 보내서 저 밑에서 잡히는지 테스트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나와 있는 장소는 아래에 있는 정원이고, 이 설치되어 있는 거는 저 위거든요. 좀 높은 층에 있는데 저기서 신호가 이까지 오긴 오더라고요. 속도 측정해 보니까 지금 와이파이에 지금 연결돼 있고 다운로드는 백구십칠 메가비피에스, 업로드는 구십칠 점 삼 메가비피에스가 나옵니다. 아무래도 거리가 좀 멀다 보니까 신호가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성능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고, 어, 유튜브나 뭐 웹서핑용 해봤는데 잘 되더라고요. 지금 보면 재생 잘 되죠? 잘 되고,
윈도우즈 텐을 처음 설치하면 마이크로소프트 엣지 브라우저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왼쪽 하단에 보면 작업 기준에
그리고 다른 것도 한번 재생해 볼게요. 눌러보면은 어, 잘 됩니다.
금융이나 그런 분들이 를 이용해서 뭐 통신한다거나 때 보안이 정말 중요하죠.
지금 와이파이 지금 식스로 지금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죠? 네, 와이파이 식스 연결되어 있고 잘 됩니다. 그래서 이번엔 제가 좀 실험을 해보려고 해요. 지금 프리 와이파이 식스라고 해놓고 제가 암호를 일부러 안 걸었거든요. 이렇게 둔 상태로 제가 바깥쪽에 열어놓으면은 몇 명이나 접속할까요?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와이파이 무료를 열어놓고 기다려보고 있는데요. 아직 아무도 연결을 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만 아직 접속하고 있거든요. 일단 하루를 좀 지켜볼게요. 지금 하루가 지났는데요. 제가 어, satellite도 유선으로 지금 확장을 해놓은 상태입니다. 그리고 아무도 안 접속할 줄 알았는데 지금 연결한 거 보니까 지금 몇 명이 접속했어요. 지금 보니까 랩탑인지 아마 노트북이겠죠. 노트북도 하나 접속을 했고요. 그리고 스마트폰도 몇 대 접속했고 지금 잘 모르는 장치도 하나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지금 어, 와이파이, 그러니까 무료 와이파이를 제가 와이파이 식스로 지금 열어놨는데 어, 접속을 해서 사용하는 게 보이긴 합니다. 무료 와이파이를 열었었는데 이제는 테스트 끝났기 때문에 이제 접속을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 써보니까 일단 장치를 연결하는 게 간단하고요. 그러니까 라우터랑 그리고 satellite 구분되어 있다 보니까 이렇게 확장하는 방향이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어, 연결하는 방법도 무척 간단하고, 그리고 이 제품은 일단 이 점 오 기가비피에스까지 연결이 가능하고 또 link aggregation까지 가능하니까 상당히 좋은 어, 고스펙을 가지고 있는 와이파이 확장기라고 볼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어, 아파트 밖으로 신호를 보내서 밑에서 신호를 잡아봤는데 여기가 그래도 좀 비교적 고층임에도 아래쪽에서 신호가 잘 잡혀서 조금 놀랐고요. 저도 실제로 그 정도 거리까지는 확장을 안 해봤었거든요. 근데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밖에서 지나다니시는 분들이나 또는 아파트 안에 주민분이 아마 접속을 하셨을 것 같은데 이렇게 접속이 된다는 거, 네, 이것도 알게 됐습니다. 확실히 무선 신호 범위는 좀 넓은 것 같긴 해요. 그리고 일반적인 무선 확장기에 다르게 이 제품은 어떻게 보면 가장 고스펙을 가지고 있는 와이파이 식스를 지원하는 무선 확장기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제품도 있다는 거 알아두시고, 어, 필요하시다면 한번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참고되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